여러분은 이상적인 그리스도인 하면 어떤 모습 또 어떤 성품들이 이제 떠오르시나요? 다양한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착한 사람, 정직한 사람, 성실한 사람, 어려운 이웃을 돌보고 섬기는 사람, 또 불의 앞에 용감하게 저항하는 사람, 이런 모습들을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좀 더 성경적으로 표현을 하자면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이라고 할 수 있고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 하나님의 그 창조의 본래 아름다웠던 그 모습, 거룩함이 회복되어가는 증거가 나타나는 사람, 다양하게 말할 수 있겠죠. 근데 왜 우리는 이게 잘 안 될까요? 이거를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다양한 그리스도인다운 모습, 그리스도인이라면 이렇게 해야 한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이런 것들을 갖춰야 한다, 성경에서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나름대로 잘 알고 계시죠. 그런데 왜 그렇게 안 될까요? 잘 몰라서 그러는 걸 수도 있겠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이제 성경이 가르치고 있는데 그 성경의 가르침을 잘 모르면은 이제 못할 수도 있는 거죠. 이제 어떤 사람은 그래서 이 지식을 아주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어떤 방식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지, 이와 같은 것들을 성경을 통해서 잘 정리하고 알아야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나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머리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식어가는 것을 이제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진짜 싫어하는 말 중에 하나인데, 이제 우스갯소리인데 별로 안 웃긴 우스갯소리거든요. 신학교 들어가면은 처음에는 이렇게 막 뜨거워서 이제 들어갔다가 막 선교사로 이렇게 들어갔다가 신학교에서 1학년이 지나면은 이렇게 집사가 되고, 또 한 해가 지나면은 초신자가 되고, 이제 졸업할 때쯤 되면 불신자가 된다, 이런 우스갯소리를 하더라고요. 저희 합신에는 상관없는 말이지만 이제 성경을 막 연구하고 성경을 마치 일반 문서처럼 연구하는 그런 신학교들에서는 실제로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신학교에서 열심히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이 열정이 사라지고 신앙 자체가 사라지곤 하죠. 이제 하나님을 알아야 한다, 성경을 알아야 한다, 이 지식을 강조하는 데에 이러한 맹점이 있다는 겁니다. 또 어떤 이들은 물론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의지가 중요하다 하면서 이제 의지를 이제 강조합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러한 이러한 일들을 행해야겠다 하는 의지가 중요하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의지를 어떻게든 북돋는 그런 방식들을 사용함으로써 우리가 무언가를 행하고 무언가를 이루고 사람을 변화시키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의지를 강조하는 사람들은 반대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소홀히 여기게 되죠. 그래서 이런 이런 것들을 행하자, 뭐 싸우자, 나가자, 이기자, 뭐 이렇게 뭐 하고 열심히 하려고 하다가 점점 그 복음의 본질에서 이제 벗어나고 이제 신앙 자체가 또 무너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의지를 강조하다 보면은 왜 복음에서 이제 멀어지게 되느냐면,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고 뭔가 그리스도인다운 삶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이 악물고 끙끙대면서 노력하는 사람이 있다고 칩시다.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그런 모습을 보면 우리는 어떤 생각이 들까요? 아, 정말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는구나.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하나님 말씀 한 절이라도 지키려고 저렇게 이 악물고 끙끙대면서 노력하는구나. 귀하다 하면서 자기 자신을 보면서 반성하고 나도 노력해야지. 나쁜 건 아니지만 어떤 면에서 잘 생각해 보면은 이렇게 이 악물고 끙끙대면서 노력하는 사람은 이제 스스로가 이제 복음 안에서 열심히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증명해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얼마나 복음이 무엇인가를 잘 모르고 있는지를 역설적으로 증명해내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복음이 무엇입니까? 복음, 복된 소식이죠. 복음은 소식입니다. 이걸 해라, 저걸 해라, 이거 하지 말아라 라는 게 아니라 소식이죠. 복음은 듣고 아, 이걸 해야지 라고 반응한다면 그거는 복음을 제대로 들은 게 아닙니다. 복음은 소식입니다. 복음은 믿어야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은 우리로 하여금 무엇을 해라 말아라 명령하고 충고하고 경고하는 그런 우리를 무언가 이제 억지로 움직이게 만드는 메시지가 아니라 믿고 주님을 의지하고 그 안에서 변화되게 만드는 이제 복된 소식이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인을 믿는 사람이라고 부르죠. 무엇을 믿습니까? 내가 열심히 이 악물고 그리스도인답게 살려고 노력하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천국의 백성이 된다라는 것을 믿는 사람이 아니죠. 그것은 율법주의고 그것은 세상의 원리입니다. 그런 율법주의, 세상의 원리 가운데 갇혀있는 우리에게 너희가 이제 더 이상 애쓸 필요 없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모든 것을 이루셨다 하는 소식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그것을 믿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이제 믿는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중보자의 사역을 감당하고 계시다. 그러니 이 악물고 네가 스스로 너를 보호하고 너의 인생의 주인이 되고 성을 쌓기 위해서 발버둥 칠 필요가 없다. 해방이다 라는 것을 전해주는 것이 복음이고, 그것을 믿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이죠. 그런 점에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그리스도인 됨을 어떻게 증명해 내는가? 우리가 무언가를 행하고 무언가를 하지 않고 그런 방식으로 증명해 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할 때 그 사랑으로 행하는 모든 일들이 우리를 증명해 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게 만드는 원동력은 어디에서 나오는가? 어떻게 그 원동력이 생겨나는가? 많이 알 때 생겨나는 것이 아니고 의지를 어떻게든 북돋으려고 노력하고 할 때 의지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바로 사랑에서 온다 하는 것이죠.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피곤한 몸을 이끌고 이제 저녁에 집에 탁 들어가면은 이제 집안 꼴이 엉망진창입니다. 저기 뒤에 지금 주황색 옷을 입고 있는 전이들이라는 어린아이가 이제 모든 장난감을 다 꺼내고, 저는 장난감 하나도 안 사줬거든요. 근데 또 저를 귀하게 여겨주시고 이든이를 사랑해주신 집사님들이 장난감을 계속 배달해 주셔가지고 그 온갖 장난감들을 다 꺼내놓고 이제 또 아내는 애 둘을 돌보느라 또 설거지는 쌓여 있고 머리카락과 먼지들은 굴러다니고 이런 상태의 집으로 딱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딱 들어갔을 때 제가 피곤함에도 불구하고 들어가자마자 제대로 옷도 못 갈아입고 이제 막 징징대고 있는 이든이를 놀아주면서 장난감을 치우고 또 혜든이 돌보느라 매달려 있는 아내를 대신해서 설거지를 하고 이렇게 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뭘까요? 내가 남편이니까, 남편이라는 존재는 집에 들어와서 집안일과 육아를 분담하면서 아내가 힘들지 않게 잘 돌봐야 하는 책임이 있는 존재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제가 그 지식에 근거해서 이것을 하는 걸까요? 아니면 의지를 북돋우면서 집에 오는 길에 한 걸음 한 걸음씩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자, 참자, 해내자 하고 집에 딱 들어가서 하는 걸까요? 아니죠. 사랑 때문에 하는 겁니다. 진심으로 저는 그렇습니다.
네, 안 믿으셔도 <laughs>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남자아이는 아빠가 하루에 30분이라도 놀아주는 것이 그 정서 발달에 참 좋다 하는 그 지식을 내가 갖고 있기 때문에 이든이랑 어떻게든 30분 놀아주고, 이게 아닙니다. 가능하면은 저는 물론 이제 피곤해서 뒹굴뒹굴 거릴 때도 있지만 가능하면은 이든이랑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놀아주고, 또 집안일도 설거지는 가능하면 주로 아내가 하지만 제가 하려고 노력하고, 청소는 100% 제가 이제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는 것은 어떤 의무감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것이죠. 제가 결혼을 하고 이제 아내와 이제 한 몸이 돼서 가정을 이루어서 살고, 또 하나님께서 또 두 아들을 주셔서 이렇게 내 가족이 살게 되면서 이제 결혼하기 이전에 제가 꿈꾸고 추구하고 계획하고 했던 것들 중에 포기해야만 했던 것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포기한 것들에 대하여서 생각할 때 아쉽고 아깝고 속상하느냐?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아이를 돌보고 함께 집안일을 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힘들고 또 하기 싫을 때가 물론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힘들고 하기 싫고 그냥 내버려두고 싶고 하는 마음이 분명히 있지만, 그러나 동시에 그것보다도 더 크고 분명한 마음으로 이제 이 일을 한다는 것에 대한 기쁨과 감사와 이 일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인가에 대한 감격이 제 안에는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이것도 주로 이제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는 것도 주로 아내가 하는데 가끔 이제 제가 합니다. 근데 제가 비위가 굉장히 약하거든요. 그래서 특히 이제 여름에, 겨울에는 냉동실에 꽁꽁 얼렸다가 이렇게 버리면은 아무렇지 않은데, 이제 여름에 이제 냄새나는 음쓰를 모으는 과정부터 너무 고역입니다. 그래서 헛구역질을 참아가면서 음쓰를 모아서 그걸 들고 가는 중에 손에 안 묻을 수가 없죠. 그래서 가서 이렇게 버리고 이제 헛구역질을 계속 하면서 이렇게 올라오면서도 찝찝합니다. 손에 묻어 있는 거 막 이렇게 해서 집에 와서 손을 씻고 하는데, 그런 음쓰를 버리는 그 과정에서 제가 느꼈던 감정은 뭐냐면 어떤 일종의 자부심 같은 거였습니다. 이 세상에서 이금주가 먹은 음식을, 쓰레기를 버릴 수 있는 유일한 남자가 나다 라는 이 감격과 자부심과 감사로 이렇게 사랑의 마음이 솟아나서 집에 와서 아내한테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 버리고 왔는데 나 너무 지금 감격스럽다라고 하면서 이 세상에 단 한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을 나는 누리고 있다. 이 특권을 누리게 해줘서 고마워. 이렇게 이야기를 진심으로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물론 사랑하면 저절로 모든 게 다 되느냐? 아니죠. 뭐 음식물 쓰레기 너무 역하고 냄새 났었는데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향기로 느껴지고 그렇지 않습니다. 이드니 해드니 똥냄새 지독합니다. 그 손에 묻으면 짜증납니다. 그러나 사랑이 더 큰 것이죠. 사랑이 더 크기 때문에 이 모든 일들을 감당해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관계 속에서 더 알기 위해서 노력하는 건 물론 필요합니다. 그리고 사랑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도 물론 필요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마음이 기본적으로 기초하고 있기 때문에 이 악물고 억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행하는 것이다. 여기에서 가장 큰 차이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에 빠지면 이제 무식하고 용감해진다고 이야기합니다. 때로는 바보처럼 이렇게 용감하게 돌진하기도 하고, 반대로 평소에는 별로 이제 머리를 잘 안 쓰던 사람이 어떤 사랑에 눈이 멀어서 머리를 막 굴리면서 치밀하게 계획을 세우고 무언가를 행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지식이나 의지가 아니라 사랑이 사람을 움직이고 변화시킨다 하는 것이죠. 근데 이제 이렇게 또 질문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만 그런 게 아니라 어떤 미움이나 복수심이나 증오 같은 것도 사람을 움직이지 않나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물론 맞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일종의 이제 우리 속에서부터 시작되는 어떤 감정이 우리를 움직이게 만든다 하는 것인데, 사실은 이 미움과 뭐 복수심, 증오심 이러한 감정들도 사랑의 대상인 어떠한 존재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하는 감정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지 못하고 이제 심지어 이제 적극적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반대할 때 이제 우리 안에 발생하는 일은 단순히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닌 다른 무언가를 사랑하기에 우리로 하여금 그와 같은 행동을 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결국에는 사랑이 우리를 움직입니다. 근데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 중에도 이제 그리스도인이 마땅히 갖춰야 할 덕목이 무엇일까, 어떤 모습일까라고 생각할 때 그와 같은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들이 충분히 많이 있습니다. 이웃을 사랑하고 배려하고 심지어는 자기 자신을 희생해서 남을 돕는 그런 멋진 사람들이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가운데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선을 행하고 무언가를 이루는 사람들과 우리들의 가장 큰 차이점은 무엇 때문에 그것을 하는가에 있다는 것이죠. 그들은 결국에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에서부터 시작해서 무언가를 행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으로 말미암아 움직이는 사람들입니다.
단순히 마땅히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래도 내가 집사인데, 내가 모태 신앙인데, 그래도 내가 이제 뭐 권사인데, 뭐 심지어는 목사인데 이런 이런 것은 해야지, 최소한 예배는 가야지, 뭐 이래서 억지로 하는 자들이 아니라 또 반대로 그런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이렇게 행하는 자들이다 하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이제 그리스도인이 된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결코 사랑할 수 없었던 존재인 죄인인 우리에게 성령의 은혜가 부어져서 하나님을 미워하고 이웃을 그 미워하던 마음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변화되고 그러한 삶으로 이제 세워져 나간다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랑으로 행하는 모든 일이 이제 우리의 존재를 이제 증명하게 됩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마땅히 행해야 할 많은 의무들이 있습니다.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의무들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성경을 공부하고 아무리 열정적으로 찬양하고 아무리 간절히 기도하고 아무리 모든 사람들이 경탄할 만큼 놀라운 희생으로 이웃에게 우리의 것들을 내어준다 한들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이제 배우자가 이제 남편으로 하죠. 이제 남편이 아내에게 너무나도 잘합니다. 너 손에 물 안 묻힐 거야 하면서 집안일도 다 하고, 그렇다고 이제 집에서 맨날 있는 그런 뭐 삼식이가 아니라 일도 열심히 해서 이제 돈도 잘 벌어다 주고, 이건 다 네 거다 하면서 돈 관리도 다 네가 해라라고 하고, 이제 아내를 위하여서 모든 것을 다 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너무나도 아내를 사랑하는 그런 모든 아름다운 행위들을 다 합니다. 그러나 이제 사실 이 사람의 의도가 무엇인지 이제 아내가 알고 있는 거죠. 이 사람은 진심으로 나를 사랑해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내 재산을 노리고 있는 거지. 이걸 만약에 이제 아내가 알고 있다면 그 겉으로 보이는 행동들이 퇴근하자마자 와서 너 오늘 너무 힘들었지, 내가 얼른 설거지할게, 내가 밥 차려줄게 하고 밥 차려주고 밥 다 먹었어 막 이러면서 막 다정하게 해주고 하는 모습이 어떻게 보일까요? 가증스러워 보이죠. 그거는 아무 의미가 없을 뿐 아니라 가증스러운 행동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마땅히 행해야 하는 그와 같은 일을 하지만 그것이 나는 이런 일을 해야 하는 위치야 라는 지식 때문에 행하는 일이라든지 이 악물고 무언가를 다른 것을 이루기 위해 의무를 가지고 이제 한다든지 하면은 그것을 우리는 사랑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이죠. 여러분이 성경을 읽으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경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랑해야 할 대상이 누구시며 어떤 분이시며 우리가 어떻게 사랑해야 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무엇을 행하셨고 행하고 계시며 완성하실지를 성경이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으로 더욱 나아가게 하기에 우리는 성경을 읽는 것이죠. 아무리 성경을 열심히 읽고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하더라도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하여서 하는 것이 아니라면 그것은 사도 바울이 경계했던 경건의 능력은 없고 경건의 모양만 갖춘 모습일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예배뿐 아니라 기도와 찬양과 또 봉사와 여러분의 이제 직장 생활, 사회 생활과 이제 가정에서의 모든 이제 삶과 이제 공부하는 모든 학업이나 이 모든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행하는 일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기 위하여서 행하는 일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은 감사와 감격과 기쁨으로 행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서 굳건한 믿음으로 살아가기 힘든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인다운 아름다운 열매를 풍성하게 맺으면서 살아가지 못하는 것은 단순히 지식이 부족해서가 아니고, 지식은 물론 중요하지만 단순히 의지가 부족해서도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부족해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평생에 걸쳐서 애쓰고 노력해야 할 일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 의무들을 지키기 위함이 아니라, 위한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하여서 우리는 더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장 큰 목표, 가장 간절한 소원, 첫 번째 기도 제목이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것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하면 계속 생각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내에게 자주 이제 요즘은 좀 많이 못했는데 종종 하는 사랑 고백 중에 하나가 오늘 너무 생각을 많이 해서 머리가 너무 아프다고. 그래서 무슨 생각을 그렇게 많이 했길래 그랬더니 알잖아요. 하루 종일 자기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 거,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토하지 마시고요. <laughs> 이제 제가 좋아하는 이 한민복 시인의 이런 시가 있습니다. 당신 생각을 켜놓은 채 잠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진짜 사랑하면 아무리 바쁘고 아무리 정신없고 아무리 할 일이 많고 아무리 고민거리가 많아도 이 뇌의 한 부분은 여전히 그대 생각으로 계속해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기뻐하는 매일매일의 삶을 살아감으로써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에서 무럭무럭 자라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